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하나, 둘, 셋, 넷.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 돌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 때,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살다 보니 언제가 좋대요? 지금이 좋은 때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정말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음을 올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정도 한번 올려서 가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다시 한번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자, 노래 들어가기 전에 살다 보니 앞에 뭐가 있을까요? 한 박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여러분들 주민등록상에 있는 숫자는 아무 소용없이 오늘 열여덟 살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머니들 출발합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한 박자 때리고 들어갑니다. 어머니들 출발합니다. 준비. 자, 한 번 때리고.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다시 한번 여러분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때리고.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자, 그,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세월 가도 청춘이라고.
세월 가도 시작. 마음은 청춘이라고. 시작. 청춘이라고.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세월 가도 앞에 한 박자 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자, 앞에 보세요. 어머니들 출발. 셋, 넷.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출발. 한 번 때리고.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한 번 때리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자, 그 다음 줄 내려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줄 갑니다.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자, 여기는 한 박자가 아니라 한 박자 반. 여러분들 손 들어보세요. 두 번을 때립니다. 시작. 겁없는 시작. 겁없 두 번이라 그래서 여러분들 저 보세요. 겁없는 하면 안 되고요. 한 번 때리고 두 번째 뛸 때 겁자가 붙습니다. 시작. 겁없는, 겁없는. 세 번 연속 시작. 겁없는, 겁없는, 겁없는. 일 조 세 번 시작. 아, 정말 겁 없이 막 틀려가려고 그럽니다. 다섯 번 때렸으면 더 틀렸을 것 같아요. 자, 이 조 세 번 시작. 대박. 일 조 여러분, 이 조가 너무 잘했습니다. 삼 조 시작. 아, 참 신기하죠? 왜 틀리는 사람은 웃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두 번 시작. 겁없는 내 인생. 다시 한번 시작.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살다 보니 시작. 자, 앞에 갑니다 여러분. 두 번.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자, 여러분 두 번 때려보세요. 시작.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시작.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자, 이러면 삼분의 일이 끝났습니다. 자, 교재 놓으시고, 자, 앞에 보면서 가겠습니다. 때리랄 때 빨리 때리셔야 돼요. 출발합니다. 한 번 때리고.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한 번 때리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두 번 때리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박수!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저는 아무 말도 안 할 테니까 여러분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좋아요. 겁없이 막 때리고도 여기까지 왔네요. 그래도 노래 때리다 보니 여기까지 여러분 흘러왔습니다. 잘했어요, 어머니들. 손 들어보세요. 아죠? 노래 못한다고 친구가 뭐라는 사람 없어요. 손 들어보세요. 아죠? 옆에 친구가 정말 노래 정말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제발 들지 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줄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들어보세요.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다 보니 그냥 가고, 노래하다 보니 그냥 가고, 그냥 막 지나갈 수 있어요. 자, 어머니들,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하면 아니 되옵니다. 자, 어머니들 적으세요. 살다 보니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네, 살자를 멈추고 웃자를 멈춰서 살다 보니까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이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대충 해도 넘어가고. 내가 뭐 누가 틀렸는지 어찌 알겠어요. 그래도 입을 여시니 천만 다행이에요. 왜요? 마스크를 써서 누가 틀렸는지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 조 한번 가볼게요. 시작. 와, 여기 겁 없이 막 갑니다 지금. 차라리 이 조가 나요. 전 믿은 건 삼 조밖에 없어요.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괜히 시켰나 보다. 잘했어요. 어머니들, 살다 보니가 아니라 살다 보니 웃다 보니. 자, 갑니다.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출발. 자, 앞에 보시고요. 자, 갑니다. 살다. 자, 여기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어머니들, 살자가 한 박자고 다보자가 짧아. 그러니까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이 노래에서 여기가 다 백 퍼센트 틀려. 자, 한 번 더 시작.
살다 보니
셋, 넷.
웃다 보니 웃어지고.
맞아요. 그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하나, 둘, 셋, 넷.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내 인생 세월이 잡아 돌려도
내 인생 세월이. 쳐보세요. 내 인생 세월이. 시작.
내 인생 세월이
잡아 돌려도. 시작.
잡아 돌려도.
뭔지 모르지만 한번 돌려주시면 안 될까? 이렇게 좀 잡아 돌려도 하지 마시고 잡아 돌려도. 자, 일 조 돌리면서 시작. 몇 번을 돌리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 여러분 신경 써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내 인생 세월이 잡아 돌려도. 자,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준비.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 돌려도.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갑니다. 오른쪽.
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나이 따라 시작. 나이 따라 멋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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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거야. 시작. 멋지게 사는 거야. 자, 나이 따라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준비. 하나, 둘, 셋, 넷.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자, 드디어 그 다음 줄 내려갑니다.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 때.
자, 그래도 앞에 한 박자가 아니라 한 박자 반입니다. 두 번 때립니다. 시작. 그래도 내일보다 시작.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 때. 자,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갑니다. 두 번 때리고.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 때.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 앞에 보세요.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살다 보니 시작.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시작. 지금이 좋은 때야. 살다 보니 하나 둘 셋 넷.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끝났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아죠? 제목 살다 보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빠라는 소리를 여러분들 크게 질러서 감사하고요. 오늘 살다 보니 송영광 씨 노래 한번 같이 즐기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니들 준비! 박수! 아싸! 아싸! 디디디디디디. 다시 자, 한번 때리고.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한번 때리고. 세월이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두 번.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한 번 때리고. 살다 보니 사라지고 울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 돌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다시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박수! 자, 지금이 좋다고 생각하면 소리 질러! 준비, 하나, 둘, 셋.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나이가 되었네. 하나, 둘, 셋, 넷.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버려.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다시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다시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소리 질러!